자, 오늘 무토 합시다. 자, 이거는 용신을 뭘로 잡을까요? 예, 또 사주가 한쪽으로 너무 쏠렸네. 너무 신강하죠?
예.
그러니까 무진 개강백거에 여기 기토 투출했지, 무토가 다 투출했지.
목으로 잡으니까. 인호 화구잖아.
음, 잡을 게 이것밖에 없어.
목으로. 근데 인호 또 화국도 하잖아.
인호 멀리 화국하죠. 음. 근데 인이 죽었어, 살았어요? 죽었어요? 그 여러분 볼 때 죽었냐, 살았냐? 그거만 얘기를 해보세요. 죽었냐, 살았냐? 자, 무토로 볼 때 인은 장생궁이에요. 장생궁. 음. 어, 장생궁. 근데 이것, 이건 하나 생각을 하셔야 돼, 이건. 음. 자, 이걸 용신을 잡았다. 아니면 이거는 토다 목절로도 볼 수 있어. 잘하면. 토다 목절도 되잖아요. 인호 화국도 멀리 되고, 보미시 말맞다나. 그러니까 없을 수도 있는데, 이제 초년에 가서 딱 봤더니 경신, 인신, 충했다. 만약에 토다 목절돼서 그냥 화토로 용신을 썼다, 만약에. 그러면 신금이 오면 좋아야 돼, 나빠야 돼?
좋아요.
좋아야지. 자, 이걸 화토로 볼 때 이거는 목자니까 이게 기신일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게 뜨면, 그리고 또, 어, 왕희 순세되는 게 좋아야 돼. 근데 인신충했는데 초년에 그 써 있잖아요. 다리가 다쳐갖고 뭐 엄청 해서 불구가 됐다. 그러면, 어, 아, 이게 용신이라는 게 눈에 보여야지. 그렇잖아요. 그럼 이걸 용신을 쓰셔야 돼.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어, 사주가 완벽한 게 아니라고 내가 옛날부터 얘기를 해서 완벽한 거 아니기 때문에 그 아리까리 하면 물어보기도 하고, 어, 지나간 거를 한번 따져봐야 돼. 무조건 맞추려고 막 큰 소리 빵빵 치면, 음, 뭐 기선제압한다고 막 무조건 이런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 요새 유튜브를 많이 봐갖고 똑똑한 사람이 엄청 많아요. 자, 인신충, 아, 그럼 이게 나빴구나 하면 이걸 용신을 쓸 수밖에 없겠구나 이렇게 보실 수도 있잖아. 음. 신대운 때 나빠서 떨어졌다고 하니까. 음. 그 다음에 뭐 신유, 뭐, 뭐 그렇게 인유 원진한다고 해서 나쁠 거 아니고요. 임술에서, 자, 임술, 이 책은 조금 잘못된 게 있어요. 임 보세요. 임 요거, 요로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 임 들어오면. 임수가 일로 들어왔다.
뒤집어지겠죠? 이게 땅이 솟아버리니까. 뜨니까 뜨지 않을까요?
아, 군급쟁제는 생각 안 나?
자, 자, 얘 뿔이 있어 없어?
여자 때문에 문제가
이미 여기서 아니 그걸 받았어.
튀어나와.
그걸 봐서 힘이 없는데 일로 들어오면 토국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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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국수 금곡전제가 되는데 여기는 책에는 좋았다고 나왔어. 근데 그게 좋을 수가 있냐? 나는 그렇게 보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다 맞지는 않아요, 책이. 이 책도 미스프린트도 많고 오류도 많아. 옛날 책도 되고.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어떻게 이게 용신인데 임술대운에 임대운에 흥왕 좋아질 수가 있냐, 그 얘기야. 음.
그죠?
자, 그리고 임이 있을 때 여기 신, 무 있으면, 자, 토국 정임합으로 끌어내려요. 근데 이거 임술 괴강백호잖아. 그럼 임이 죽잖아. 임이 죽어요. 그럼 여기서 볼 때 저기 또 군겁정제되면 임이 재물도 되지만 누구도 될까? 여자도 될 수 있죠. 여자도 될 수 있잖아. 백호니까 여자도 죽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돈이 까먹을 수도 있다 이렇게 봐야지. 근데 나도 상담할 때 보니까 데이트했는데 그 여자가 갑자기 죽었다 이런 사람이 가끔 있더라고. 난 상담하고 어, 데이트하면서 젊은 여자가 왜 죽어? 옛날에 그랬는데 데이트하고 헤어졌더니 그 여자가 죽었다는 소리를 들었다든지 사귀는 도중에 여자가 죽었다는 사람도 있더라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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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장난이 아니구나. 난 옛날에 그냥 우습게 알았는데 그럴 수도 있는 운이잖아요, 임술이. 자, 그리고 진술, 충, 그 누구 자리를 쳤어요?
배우자.
배우자 자리도 되고 이게 애인 자리도 돼요.
여자들.
그것도 누구도 돼. 내 몸도 돼요. 내 몸. 항상 이렇게 돼. 배우자, 누구? 내 몸. 이 자리 내 몸입니다. 내 몸. 음. 그러면 여긴 책에는 없어요. 임술백호 와서 진술, 충했다. 인술, 화국했다. 그러면 용신도 기운 빠지고, 무진, 괴강백호가 임술, 괴강백호를 쳤다. 근데 이게 좋은 게 해당 안 한다. 그럼 내 몸도 다칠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 만약에 내 몸이 안 다치면 이 진이, 진에서 나간 게 누구예요? 이거죠? 이거 누구예요, 이거?
나랑 똑같은 형제나 뭐 저 친구, 동업자.
그러면 우리가 볼 때 진술 충했다. 친구가 다쳤어요. 가 맞아? 형제가 다쳤어요. 해 맞아.
형제가
음, 형제가 다치면 나는 안 다친다. 이런 논리도 있어. 자,
대신 맞죠.
그렇지. 그 대신 맞는 거예요. 형제가 죽었어요? 나는 안 죽었어요. 그거야. 그러니까 내가 죽을 운이 있었어요. 그때 무인대운에. 근데 우리 누나가 죽었지? 그러니까 나는 안 죽어.
그 대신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가 죽었다고 내가 안 죽진 않아. 그건 혈육이 아니에요. 혈육 아니에요. 아, 너가 안 다치면 형제가 다치겠다. 이렇게 이게 대, 통변을 해줘야 돼. 항상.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음. 그래서 말할 때, 어우, 이때 그냥 죽지 않으면 형제 중에 누가 하나 다치지 않으면 본인이 다치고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돼. 왜? 그거는 모르는 거니까. 자, 근데 내가 느낀 게 딱 하나 있어요. 뭐가 있냐? 나는 죽을 줄 알았어. 내가 죽겠다. 아주 힘든 줄 알았어. 근데 우리는 미국에서 박사를 따 갖고 와서 이런 걸 믿지를 않으면 누가 죽어요? 안 믿는 사람이 죽더라고. 뭐냐? 그 세상 이치를 안, 안 믿는 사람을 먼저 쳐. 내가 안 믿고 우리 누나가 믿었으면 내가 죽었겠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치를 깨우친 사람은 안 데려가. 그 형제, 이치를 제일 부정하는 사람을 데려가더라고. 그건 내가 이제 공부하면서 경험으로 이제 아는 겁니다. 우리 누나가 한 명 더 있었는데 그 누나는 약해갖고 말을 듣는 척도 안 하고 안 듣는 척도 안 하고 대충 그래. 근데 우리 죽은 누나는 미국 박사를 따오니까 뭔 그런 생뚱맞은 얘기를 하냐. 절대 부정하면 절대 데려가요. 그 이, 조금 이해 가시겠죠? 뭔 얘기 내가 얘기하는 거. 그런 것도 잘 생각을 해봐. 이치를 아는 사람은 안 데려가. 왜? 근데 구십 살 되면 데려가야지. 그 팔십이나 구십은. 그렇지만 미리 알면 가장 이치를 안 깨우친 얘를 데려가든지 얘를 데려가든지 나 빼고 얘를 데려가. 내가 제일 고집하면 날 데려가. 조금 말뜻은 이해 가시겠죠? 음. 자, 계해. 인해 안목하니까 좀 나아졌겠죠. 응? 음. 갑자 좀 나아지겠지? 자진부터 이렇게 하고. 음, 뭐 갑도 왔어. 얘가 이걸 추출했잖아. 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낫다고 이렇게 좀 보아지는 건데 사주 자체는 한쪽으로 너무 쏠렸다. 비견겁이 너무 많다. 그럼 이건 종하는 게 나아. 그냥 종합격으로 가든지 해야지. 이거 하나 믿기에는 너무 또 수도 없잖아. 이게 진토는 뭐 수의 고장이지. 음.